브리기테는 기본적으로 사이드 담당을 합니다. 거리 조절이 필수이고 격렬을 중간에 항상 터트려 주는 게 필수입니다. 위에 플레이가 잘 되면 자동으로 baiting 역할도 가능합니다.
자리 안 돼?
브리기테 heal pack은 3개까지 저장이 되고 1개에서 2개는 사이드에 투자합니다. 피관리 잘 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탱크한테 쓰셔도 됩니다. 페어 힐러를 위해 1개는 보험으로 항상 아껴야 합니다. 급할 때는 사용하셔도 됩니다.
뭐야, 이거 좀 잘못되어 있는데? 겐지 튕겨내기 빠진 거? 벤처 벤처. 겐지 노질풍. 뒤에 벤처 스킬 빠진 거.
벤처 벤처.
내가 먹을게.
나이스. 골.
우리 메이케어.
나이스 이거.
우리 팀원이 앞에서 하면 당겨서 턴을 맞춰줘야 합니다. 뒤에서 하면 상대 턴을 받아쳐야 합니다.
오른쪽에 누구 있는데? 볼한테 때렸어. 볼반 볼반. 내가 먹을게.
격돌 처음 마지막 구간에서는 24초까지 활성화 시간이 있습니다. 싸움이 빨리 일어나면은 오히려 상대한테 기회가 더 있기 때문에 뒤에 빠졌다가 5초부터 턴을 잡으시면 더 좋습니다.
뺐다 뺐다 뺐다가 뺐다가 뺐다가.
겐지 노질풍.
아나 낙사? 아나 낙사?
어, 나이스.
우리 팀이 턴을 잡아서 당겨야 하는 상황이지만 상대 라마트라 폼 있을 때는 절대 붙으시면 안됩니다. 박밀이 없으면 바로 죽어요. 킬각일 때는 붙어도 됩니다.
상대 아나가 제일 빠르고 나머지 다 찬다. 아나 있어, 아나? 우리 라마 템포 잡으면 좋겠는데 나오면 바로. 나 거리 조절 미리 해놔야겠다.
하나?
벤치필.
떨어졌어. 올라왔다.
밀어놨어.
라마트라는 폼으로 턴을 잡기 때문에 폼 모드일 때 도리깨를 맞춰주시면 쉽게 한 턴을 흘릴 수가 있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박밀도 아껴두면 죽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레전드 4분 게임.
저희 조합은 근접 캐릭터가 많아서 먼저 템포 잡기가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화물을 밀면서 최대한 근접전을 유도하거나 2층 포지션을 먹으면 상대가 몰리는 구도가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턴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위도 왼쪽 밑에.
오케이. 뭔가,
디바 있는 것 같은데?
응?
머리 조심.
응?
뒤에 디바 간다. 솔비 형 뒤에 디바. 어이구.
응.
내려오면 힐 돼. 내려오면.
아우, 안녕하세요.
라마 형 그거 힐 안 돼. 그거 힐이 안 돼.
이거 수가 있네.
위도 머리 위.
또,
<laughs> 위도우를 봐줄 수 있나? 어, 나이스.
응.
내가 트랩 밀어줄게. 와, 트랩 필.
아, 트레 진짜. 와우. 오, 나이스.
우리 라마 살려야 돼.
88분? 위도 정면에. 제발. 살려줘. 나이스.
우리 리퍼 살려야 돼, 리퍼.
나이스.
저 올라갔다. 디바 봐줄 사람. 트랩 필, 트랩 노콜.
트레 one. 호잉. 나이스.
위도우 정면.
네.
위도우 2층.
재능 낭비. 이거 무서워.
위도우 여기.
Hiding을 하시네.
나 화물 밀어줘.
이렇게.
자폭 조심.
Oh, no. 아니, 이게 죽는다. 진짜 발꼬락 맞았다, 발꼬락.
디바, 디바. 디바 반. 위도우 봐줄 수 있나?
나이스. 제발. 아, 우리 라마 진짜.
브리, 브리, 브리 반.
나 물려올까?
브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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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컷.
나이스. 화물 밀어. 디바도 반피?
디바 컷.
<laughs> 잡지 마. <laughs> 아, 포탑에 죽어.
<laughs> 상대 위도우 내렸다.
나이스. 오케이. 업데이트. <laughs> 업데이트래.
대치 상황에 격려를 터뜨려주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 상대 스킬이 있거나 상대 궁턴이 있을 때는 확실한 상황 아니면 방미를 생존기로 놔둬야 합니다.
오른쪽 2층에
차징, 차징. 디바 필.
디바원.
나 랠리차 좀만 기다려볼래? 나 좀만 있으면 랠리.
브리기테 궁은 방미를 쓰고 궁을 누르면 쿨이 초기화가 되니 많이 활용합시다.
나이스요. 슝.
소전 노시, 소전 노시, 소전 노시.
할만하다. 아우. 오, 오, 미안. 괜찮아요. 아까 이든.
브리기테는 멀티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사이드 heal pack을 주고 정면은 격려로 케어, 위의 내용만 하셔도 브리기테를 40%는 이해하신 겁니다.
네, 괜찮? 좋아요. 나이스.
아나필.
C9. 나이스.
Good.
굿. C9.
Wow.